전통 금융판 다 뒤집어 엎는다. 디티씨씨가 디지털 금융 실험실을 터뜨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핵심 축인 DTCC Depository Trust and Clearing Corporation가 최근 디지털 자산 sandbox를 공개했습니다. 이를 통해 전통 금융 기업과 핀테크 업체들은 안정적인 환경에서 새로운 디지털 금융 서비스 토큰화 기술을 실험하고 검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sandbox는 단순히 기술 테스트용 공간이 아니라 전통 금융과 디지털 자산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미래 금융 생태계의 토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대 금융기관과 혁신 프로젝트들은 이 안정적인 디지털 실험실을 통해 실물 자산까지 디지털로 전환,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열어갈 전망입니다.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토큰증권 뉴스 에프엘아이피이었습니다.